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 소원 이루기 찾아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저도 오늘도 어김없이 좋은 명언, 좋은 문장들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한번 확인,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평소처럼 날짜 확인해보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요, 다들 아시다시피 사월 이십팔 일 되겠습니다. April twenty-eighth 되겠고요. 사월달도 이제 삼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삼 일밖에 안 남은 만큼 더 하루를 소중하게 열심히 열심히 가보시, 가보시면 어, 네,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어 소원 하는 게 그만큼 하루를 또 충실하게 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은 오늘도 좋은 명언 가지고 읽기 시작할 건데 늘 항상 시작할 때 말씀드리죠. 어떻게 왜 하고 있는가 잊지 마시라. 그죠? 좌에서 우로 한 번에 귀가 따갑도록 얘기하고 있죠. 왜 귀가 따갑도록 얘기하겠어요? 그쵸? 그 꼭 하시라고 항상 인지하시면서 읽으시라고 귀가 따갑도록 얘기하는 거예요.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순서대로 어떤 영어 핵심적인 원리, 행위자로 잡아서 순서대로 어, 영어가 나열되어 있다는 거. 그걸 뭐예요? 내가 보면서 순서대로 조립하면 돼요. 순서대로 그대로. 그러니까 그려나가면서 순서대로 조립해 나가면서 의미를 내가 조립해 나가면 뭐예요? 그게 머릿속에 이렇게 그 그림이 구현되면은 그게 reading인 겁니다. Reading. 그 그림은 뭐다? Reading, 아, reading은 뭐다? Reading은 그림 감상이다. 그림은 뭐다가 아니죠. Reading은, reading은 그림 감상. 글자로 써 있을 뿐이에요. 글자가, 그 그림이 글자로 써 있을 뿐이고, 걔를 뭐예요? 머릿속에 이렇게 내가 투영해서 내 머릿속에 이렇게 확확 어, 나, 나, 나타나게 하면 돼요. 그래서 나타나게 순서대로 나타나게 하면서 읽으면서 나타나게 하면서 바로바로 조립해 나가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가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죠. 항상 처음 등장하는 건 뭐? 행위자. 이야기를 풀어나가려고는 어떤 행위자가 딱 등장합니다. 걔 누구 오늘 뭘로 등장하느냐? Everybody. Everybody. 모든 사람들. 행위자 everybody. 모든 사람들은요. Is 존재 상태가 이렇대요. 이런 존재 상태래요. Talented. Talented. 재능 있는 상태고요. 재능이 있어, 있어지는 거니까 재능이 있고요. 또 original. 오리지널 하대요. 오리지널 사실죠. 오리지널 어떤, 어떤 말 그대로 이렇게 오리지널이라고 하잖아요. 어떤 딴 거 똑같은 게 없어. 약간 창의적인 어떤 독창적인 참신한 그런 거죠. 모든 사람들은 어떤 talented 어떤 재능이 있고요. 또 오리지널 어떤 참신해요. 그 자체로만으로 참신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and 그리고 has 가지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또 has 가지고 있어요. 뭐를? Something original. Something 무언가. 근데 어떤 뭔가 오리지널 어, 참신한 거. 참신한 무언가. 참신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참신한 무언가? To say, 어, 말할, 말할 참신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렇죠? 근데 어, to 부정사 나왔네요. To 부정사 이거 여기서 무슨 용법입니까? 모르겠고요. 뭐만 하면 된다고요? Something original to say. Something original. 어, 뭔가 참신한 무언가. 근데 어떤 참신한 무언가라고? To say. 말할. 앞으로 말하잖아. 앞으로 말할. 뭐 시간차. 그쵸? to부정사 개념 개념보다 시간차. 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말할 그런 어떤 something original, 특별한 무언가를, 참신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말할, 앞으로 말할 참신한 무언가. 영어를 어떻게 한다고요? 말할 참신한 무언가. 결국 뭐예요? 뭐뭐뭐 할 무언가잖아요. 할 말은 뭐예요? 결국 무언가죠. 우리나라 말은 할 말이 맨 끝에 나와 무언가야. 그 영어를 어떻게 한다고요? 무언가부터 영어로, 무언가 영어 바꿔. 뭐요? Something. 근데 할, 말할, 말할 참신한 무언가. Something 던지고 그다음 뭐? 그다음 참신한 original 말할 to say 할 말 던지고 그다음에 어디 나온다고? 뒤따라 나온다고. 우리나라 말은 할 말이 맨 뒤에 나오는데 영어는 뭐? 할 말부터 던져요. 할 말부터. 항상 그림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행위자를 딱 집어주고 시작해야 되니까 할 말 먼저 할 말을 최전방에 딱 배치해. 그 습관이 어순 구조에서도 수식 구조에서도 남아 있어요. 그렇죠? 말할, 말할 참신한 무언가. 영어로 뭐? Something original to say. 확인하시면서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면서, 그렇죠? 근데 크게 보면 뭐예요? 여기서는 그런 이미지만 여기서 여기서 크게 보면 행위자는 얘예요. Everybody, 그렇죠? Has 가지고 있어요. Something, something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something original to say, 그렇죠? 행위자로부터 출발해서 순서대로 나열됐다는 거. 그러면서 조립하면서 everybody has something original to say 쫙 하면서 이해하시면 되겠죠. 어순도 확인하시면서 계속 가셔야 된다는 거 아까 계속 말씀드리고 강조드리고 있죠. 기억하시면서 읽으셔야 됩니다. 누가 얘기했느냐? 브렌다 유랜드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작가이자 저널리스트로 아주 음, 유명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 그러니까 작가이자 저널리스트니까 이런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talented하고 어떤 original, something original to say 이렇게 말할, 그러니까 작가니까 어떤 글을 쓸 혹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뭔가 이렇게 참신한 무언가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다 나만 작가인 게 아니에요. 모두 가지고 있어요. 약간 이런 맥락으로 이런 말씀을 네, 하신 거라고 하네요. 어쨌든 그런 말, 음, 모든 사람들이 창의적이고 어떤 재능이 있고 말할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늘은 약간 뭔가의 재능, 각자의 어떤 재능에 대한 얘기가 해설문으로 이어갑니다. What are your talents? 당신의 talents, 당신의 재능들은 어, 무엇입니까? What are, what are, what are your talents? 당신의 재능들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서 Do you know? 아십니까? 뭘 알아요? That, that, 요, 요렇다는 걸 알아요. 뭘, 뭘, 뭘? You can have. 당신은 가지고, 가질 수 있어요. 뭐를? Many different types. 어, 많은 다른 type, 어, 다른 종류들. 당신이 다른 많은 종류들, 다른 많은 종류의 뭐겠어요? 그러니까 재능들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 얘기해요. 어, 재능이 뭐 재능이 한 가지 다른 종류가 있겠어? 라고 하면 궁금하시죠? 여기 나옵니다. Here are, 여기 있어요. Some, 어, 몇몇이 있어요. Some, 몇몇이. 근데 some of 어떤 몇몇이냐면 본질은 the more, the more commonly known types. 어, 더 commonly, 어, 일반적으로 known, 알려져 있는, 알려진 당에 있는, 알려져 있는, 그죠? 피피 형태니까 약간 수동의 개념이 덧붙여서 알려져 있는 타입, 어, 어떤 종류, 타입이 있습니다. 여기 그러면서 땡땡, 여기는 좀 좀 더 잘 알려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조금 더 잘 알려진 타입들의 타입들 중 몇몇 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일, 이, 삼, 사라고 얘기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거 읽을 때도 here are 존재해요, 있어요. some 일부가 있어요. 어떤 일부? of 개념, of는 얘에 대한 some은 some인데 얘에 대한 정보를 덧붙여주는 접착제 역할이라는 거. 본질은 이러면서 접, 접촉시키면 된다는 거. 본, 본질은 본, 혹은 본체는 some 일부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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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의 본질은 뭐요? 얘의 본질은 본체는 뭐예요? 얘의 본체는 어, 더 많이 알려져 있는 the more commonly known type이라는 거. 이, 이 더 많이 알려져 있는 어떤 타입의 어, 그 중에 내가 일부를 한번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일부를 한번 내가 얘기해 줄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첫 번째로 intellectual talent. intellectual 뭐 어떤 지적인 재능이죠. 그래서 intellectual talent가 있고요. 그러니까 all around brains. all around 뭐예요? all 모두 around 이렇게 여기저기 around예요. 뭐예요? 약간 다재다능한 이런 의미. 다, 여기저기 다 잘하는, 그죠? 다재다능한 만능의 brains, 어, 만능의 두뇌들, 만능의 두뇌. 그러니까 일반적인 지적 능력이 또 있고요. 또 뭐? 두 번째로 specific academic talents. specific한 뭔가 세부적인, 좀 구체적인 academic 어떤 학문적인 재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세부적인 어떤 얘는 얘는 다 잘하는 거고 all around 다 잘하는 거고 얘는 일단 그 중에서 이, 이 부분, 요 부분 잘하는 거, 그렇죠? 그래서 smart, 어떤 smart예요. 어디? In a particular 특정한 area, 어, 특정한 부분에서 잘해요. Like math, 수학이라든가 or science, 과학이라든가. 다른 부분 잘 내가 영어도 잘 못하고 뭐 국어도 잘 못하고 역사 아 이건 정말 못하는데 수학이나 과학 잘하는 애들 있잖아요. 이렇게 특정 부분에만 잘하는 어떤 그런 specific academic talent가 있고요. 또 세 번째로 또 creativity, 창의성, 그렇죠? 머리는 이렇게 막 공부를 잘하는 거 아닌데 창의적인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creativity 그리고 뭐래요? And imagination, 상상력이래요. 어떤 거래요? 근데 즉 your brain, 어, your brain knows no limits. 어, 당신의 두뇌는요, know 알아요. 뭐 근데 no limits. Limit를 아는데 no limits 안 돼요. 그러니까 한계를 몰라요. 당신의 당신의 두뇌는 한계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런 creativity나 and imagination 이런 또 재능이 있고요. 또 leadership talent. 어떤 리더십 탤런트가 또 있대요. 리더십 탤런트. 그러니까 어떤 겁니까? Can you convince? 의문문이에요. Can you 할 수 있습니까? 뭐를 convince 뭔가 설득할 수 있어요. 납득할 수 있어요. Anyone 대상은 누군가를 누군가를 뭐 하도록? 이렇게 하도록 시간차 to do almost anything. 어, to do 하도록 almost anything 뭘 해요? 거, 거의 모든 것들을 하도록 다른 사람들 모든 것들을 하도록 이렇게 convince 어떤 설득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렇게 어떤 그런 뭐예요? 한마디로 리더십 탤런트라는 거는 이렇게 설득하는 능력이죠. 근데 can you convince anyone 찍고 얘가 이렇게 하도록 여기서 또 to부정사 또 나왔잖아요. 이거 무슨 용법이에요? 몰라요. 됐고 convince anyone 이 사람들이 요렇게 하도록 뭐 시간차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시간차, 그렇죠? 시간차가 녹아 있구나 확인하시면서 어, 이런 리더십 탤런트가 있고요. 다섯 번째로 Artistic talent. Artistic 뭐예요? Art 뭐 예술잖아요. Artistic 어떤 예술적인 talent, 예술적인 어떤 재능도 있대요. 그래서 뭐 dancing, singing, drawing, music, 그렇죠? 춤추고 노래 부르고 그림 그리고 music 음악하고 이런 어떤 이런 탤런트들, 다양한 종류의 탤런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탤런트는 뭐가 되겠습니까? 라고 어떤, 그렇죠? 오늘 명언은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재능이 있습니다라는 명언이었었고, 그래서 이런 이런 재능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재능이 있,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다짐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Today I will recognize. 나는 recognize, 알아보겠습니다. 인지하겠습니다. 근데 뭘 인지해? 대상은 my talents. 어, 내 탤런트를, 나, 나의 재능을 한번 인지해 보겠습니다. 뭐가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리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재능을 갖고 있는지 아까 다섯 개 중에서 어디에 해당하는 게 어디가 내가 좀 더 강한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늘 말씀드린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 리딩티씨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사실 지금 영어를 가르치는 하고, 일을 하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오히려 영어를 굉장히 못했던 사람이에요. 영어, 영어에 대한 재능이 되게 없는 사람인데 되게 아이러니컬하게도 영어를 너무 못하다 보니까 남들은 하나도 안 궁금한 거 막 궁금해하다 보고 하다 보니까 더 열심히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나중에 영어에 대한 이해력이 남들보다 훨씬 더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해력을 가지고 가르치다 보니까 나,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영어 가르치는 일까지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컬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 지난번에 몇 번 말씀드렸는데 모든 재능들, 다양한 재능들 다 있지만요. 다양한, 다양한 재능 다 있지만 가장 큰 재능은요. 가장 큰 재능은 꾸준함이라는 재능 같아요. 왜냐하면 꾸준함이라는 거는요. 내가 재능이 있든 없든, 내가 그거에 대해 재능이 있든 없든, 저는 영어 진짜 못하는 사람이었다니까요. 재능이 있든 없든 꾸준하게만 하면요. 꾸준하게만 하면요. 정말 잘할 수 있게 돼요. 어떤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타고난 재능을 다 능가하는 뭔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하고 내가 이 재능을 원하겠어라고 꾸준하게 하, 하기만 하면요. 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재능, 모든 재능의 어떤 어머니가 꾸준함이 아닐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분 잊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가, 혹시 영어 능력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하시듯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내가 다른 재능들을 원하고 싶다, 그럼 그것도 한번 꾸준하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모든 재능을 갖게 되는 재능의 어머니, 꾸준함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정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꾸준하게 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이왕 하기 시작하신 거 늘 말씀드리지만 마무리 녹음까지 깔끔하게 하시면서 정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늘 말씀드린 그쵸? 매일매일 영어 소원 책 아마 EBSlang 사이트에서도 판매가 아마 곧 될 거라고 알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아마 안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인터넷 서점에서 매일매일 영어 소원 쳐보시면요. 지금 판매가 제, 잘 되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영어 소원 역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사. 네, 책도 역시 많이 사랑해 주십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고생하셨고요. 마무리 녹음 잘 하시고 정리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